골프와 사냥, 거리 측정의 고민은 이제 끝났습니다. 천 미터 거리 정복의 동반자, ARTBULL 레이저 거리 측정기를 만나보세요. 이 제품은 깃발 잠금 기능으로 목표물을 쉽게 찾아내고 슬로프 보상 기능을 통해 어떠한 지형에서도 정확한 거리 측정을 제공합니다. 최대 천 미터를 커버하는 강력한 성능으로 골프 코스와 사냥터에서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. 사용자 후기에 따르면 이 제품 덕분에 원하는 거리 측정기를 드디어 찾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. 유에스비 충전 모델은 아니지만 충전식 씨알 투 배터리로 전원 문제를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. 당신도 지금 ARTBULL과 함께 새로운 경험을 시작하세요. 사냥의 새로운 차원, REVASRI 레이저 거리 측정기로 정복하세요. 사냥 중 목표물을 놓쳐 아쉬웠던 경험이 있으신가요? 이제 그 모든 걱정을 덜어드립니다. REVASRI는 각도, 속도, 높이 및 거리를 정확하게 측정하여 사냥의 성공률을 크게 향상시킵니다. 육 배 망원경 배율과 인비 엘시디 디스플레이를 통해 목표물을 한층 더 선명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간편한 조작법과 뛰어난 측정 기능 덕분에 사냥에 큰 도움이 되었다고 입을 모읍니다. REVASRI와 함께라면 이제 사냥의 성공은 여러분의 것입니다. 다기능 레이저 거리 측정기로 만나보는 새로운 거리 측정의 혁신. 매번 번거롭고 부정확한 거리 측정으로 답답함을 느끼셨다면 이제 그 고민을 덜어드립니다. SNDWAY 레이저 거리 측정기는 컬러 엘시디 터치 디스플레이를 통해 복잡한 환경에서도 쉽고 빠르게 거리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. 사냥이나 골프와 같은 다양한 상황에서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자동 데이터 저장 기능으로 기록 걱정을 덜어드립니다. 사용자 후기에서도 이 제품의 정확성과 편리함이 특히 돋보였다고 하네요. 다양한 환경에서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 많은 분들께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. 이제 SNDWAY와 함께 더 나은 측정을 경험해보세요.